한때 나 이대 나온 여자야 라는 소리를 어렵지 않게 들었습니다. 영화 타짜에서 사설 도박판을 운영하다가 단속에 걸린 정마담이 잠깐 감옥에 들어갔다 나오면 된다는 형사의 말에 팔짱을 더 끼고서는 이거 왜 이래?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어떻게 그런 데를 들어가? 라고 쏘아붙였던 말입니다. 이런 말이 유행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우리 사회가 학벌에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 학교 출신이라는 하나만으로도 자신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당당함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요즘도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종류의 당당함이 참 많습니다. 나 박사학위 있는 사람이야. 나 빌딩 있는 사람이야. 등등 이런 말을 하는 사람 앞에서 사실 부러운 마음이 드는 것은 그만큼 이 시대에 이런 자격이나 조건들이 다른 사람보다는 성공적인 지위에 있다는 걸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말로 여러분을 표현하고 싶으신지요? 우리가 성도라면 생각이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적어도 우리는 나 기도하는 사람이야, 이런 정도의 표현으로 우리를 드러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여러분, 성도라면 다른 정체성을 가질 게 아니라 바로 이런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수많은 수식어를 갖다 소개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말, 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어디서나 자신을 나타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짧고 굵게 기도하라가 아닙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기도 속에서 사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한 주간도 자부심 가지고 기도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김병호의 그 언덕 아래, 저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열매교회 김병호 목사입니다.